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대균입니다. 오늘은 창세기에서 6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네시스, 현대 자동차 이름도 되는데요. 창세기가 제네시스라고 했어요. 그래서 앞에서도 몇 개 해설 강의가 있으니까요. NIV 성경, 제가 추천했던 그런 NIV 성경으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인간들이 그 수에 있어서 늘어날 때, human beings가 인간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게 명사예요. 제가 고등학교 때 공부할 때 beings가 이게 뭔가, human beings가 사람이죠. 인류가 수에 있어서 늘어날 때, 이 지구상에서 늘어날 때, 그리고 딸들이 거기에서 태어날 때, 그럴 때 하나님의 아들들은 that 이하를 알게 됐어요. 그 인간의 딸이 아름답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여자 좋죠, 그죠? 여자 예쁘죠. 그래서 하늘의 하나님의 아들도 이 인간의 딸들이 예쁘구나, 이래가지고 반했어요. 그래가지고 and they married any of them they chose. 그들이 선택한 아무하고나 예쁘면 이제 결혼을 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인간의 여자, 바로 여자와 결혼을 마구 했어요. 그 다음 계속해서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말씀하셨죠. 이 대문자는 Lord, God, 대문자죠. 내 신이 더 이상 인간과 다투지 아니하리라. Contend with는 누구와 다투다. Contend for 하면 어떤 물건이나 성취하고 싶은 게 나와서 무엇을 두고 다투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인간과 더 이상 안 다툴 것이다. For, 왜냐하면 여러분 영어 성경에는 because 개념의 for가 접속사로 나옵니다. 그런데 토익에는 이게 안 나와요. 네, 아무튼 여기 접속사로 쓰인 for가 나왔습니다. 토익에는 한 번도 안 나온, 그렇지만 이런 좀 문어체적인 용어에는 또 엄숙한 의미에서는 많이 쓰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죽기 때문이다. 예, men are mortal 하면 이제 사람은 죽는다. God is immortal. I am이 붙으면 이제 영원 불멸하는, 그래서 영원히 사는 거고, 이건 이제 한계가 있는 걔네들하고는 안 싸우겠다. 그들의 날수는 100년 그리고 20년이다. 그럼 뭐예요? 끼케야 한 120년 산다. 이런 얘기죠. 요즘도 보면 딱 느낌이 오죠. 그죠? 예, 사람들이 지금 뭐 잘 살아봐야 인간 수명 뭐 200세 될 거다. 여러분 200세 물론 사실 수도 있어요. 그거 얼마 안 돼요. 그 뭐죠? 뭐 100세 사나 200세 사나 그 큰 인류에서 보면 별거 아니죠. 그 제 아는 그 교수님이 있는데 교수님 친구가 이런 얘기를 했대요. 그 친구는 이제 서울법대 간 친구인데 고등학교 때 원래 서울법대 갈 만한 똑똑한 친구는 어때요? 칭찬 많이 받고 사랑 많이 받는데 이 서울법대 간 친구는 무척 선생님들한테 욕먹고 얻어맞았대요. 옛날엔 구타가 있었어요. 저희 때도 많이 구타가 있었습니다. 근데 왜 얻어맞았냐면 인사를 안 했대. 교장 선생님, 뭐 담임 선생님 인사 안 하고 지나가고 막, 너 임마 왜 인사 안 해? 그러면 선생님이랑 저는 이 인류의 긴 역사에서 보면 나이 차이가 없어요. 나이 차이도 없는 사람한테 제가 왜 인사합니까? 네, 그러다 계속 얻어맞았다는, 그리고 서울법대 갔다는 <laughs> 유머러스한 얘기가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 이제 뭐 살아봐야 120년 되는 사람들과 뭘 다투겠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보죠. 하나님은 알게 됐습니다. 아, 이 인류가 얼마나 사악한지를 알게 되었어요. 근데 had become 하니까 인류가 얼마나 사악하게 되었는지를 알게 됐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이거 저 만들어 놓으니까 이게 계속 사악해져. 사람이 그렇죠. 여러분 뭐 그렇게 또 선하다고만 할 수는 없죠. 그리고 모든 경향, 그 인류 마음에, 사람의 마음에 생각의 경향이 그저 항상 악이었다. 항상 all the time, all the time. 항상 악밖에 없더라. 내가 괜히 사람 만들었네. 이거 저 만들어 놓으니까 이게 사악하네. 이렇게 해서 한탄하시게 됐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감으로 여겼어요. 후회했어요. 자기가 인간을 만든 것을, 이 지구상의 인간을 만든 것을. 그리고 마음이 무척 심히 괴로웠더라. 이 곤경에 처했다라는 건 이제 괴로웠더라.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우리 천지창조 만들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뭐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좋은 세상을 만들어 줬는데 인간은 이게 사악하니까 너무 괴로웠죠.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셨다. 내가 이 지구의 얼굴로부터 다 닦아 없애버릴 것이다. 인류를. 즉 뭐냐면 인류를 싹 쓸어 없앨 것이다. 내가 만든 인류를 그냥 지구상에서 완전히 없애버릴 것이다. 이런 거죠. 그리고 그들과 함께, 이 사람들과 함께 동물도 없애고 새도 없애고 그리고 창조물들 다 없애겠다. 이 그 땅을 따라 움직이는 모든 것 다 없애겠다. 그랬어요.
For, 왜냐하면 나는 유감으로 여기기 때문에 내가 이들을 만난 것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for는 토익에는 전치사로만 나오지만 이런 문어체 영어 이런 데서는 접속사로 때문에 많이 쓰입니다. 여러분 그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할 때 이것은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son. 그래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게 우리말로 좀 쉽게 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외아들도 주셨습니다. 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때 for는 because 개념으로 이렇게 문어체 영어에서는 쓰입니다. 근데 그거를 뭐 실용 영어에서 좀 바람직하지 않게 봐서 그런지 모르지만 토익에는 접속사로 for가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전치사로만 내더라고요. 그다음 마지막 말이 참 멋있습니다. But 그러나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그 하나님의 눈에 은혜를 입었더라. 여러분 이게 참 독특한데요. 뭐 노아가 잘나서라기보다 노아가 보니까 좀 사랑스러워요. 그런 경우 있어요. 여러분이 뭐 그냥 사람들 볼 때 왠지 어떤 사람을 특별히 또 관심을 갖게 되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favor는 Would you do me a favor? 저 좀 도와주실래요? 뭐 이럴 때도 쓰잖아요. 그때 호의라는 말이지만 이제 성경에서는 은혜로 많이 번역합니다. 그래서 은혜를 입었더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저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favor, 은혜를 입어서 이렇게 그런 대로 잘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살고 또 이렇게 행복한 게 뭐 자기가 잘나서 잘 산다고 생각도 많이 해요. 저도 그런 생각도 좀 해봤고, 그런데 뭐 사람이 잘나봐야 거기서 거깁니다. 여러분 그 실시간 검색어 막 1등 뜨고 싶어요? 그 해서 뭐하게. 그래서 1등 뭐 저도 떠봤어요. 그런 거 뜨면 재밌죠, 그때는. 근데 사람들의 기억은 뭐 한 3개월 지나면 6개월 지나면 잊혀져요. 그래서 뭐 제가 뭐 옛날에 뭐 새벽에 내 강의 들으려고 밤부터 다음날까지 밤새고 뭐 그다음에 흥신소가 내 수강증 대신 끊어주는데 얼마를 요구했고 뭐 수강증 양도하는데 두세 배로 받았고 뭐 이런 기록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아니 그 뭐야 요즘 인터넷으로 접수하는데 무슨 밤새고 이런 미련한 짓을 했어 이런 이야기가 돼버렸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근데 그런 거는 그냥 지나가면서 그때 좋았으면 됐어요. 아, 내가 소시적이 어땠다 이제 그거는 별거 없고 지금 만족하느냐, 뭐 지금 저도 자기대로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남의 의존해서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타인의 눈으로 내가 어떻게 보일까 이제 그런 것만 신경 쓰다가 사람들이 오히려 실력 키우기도 못하고 자기 관리도 못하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제 멋에 살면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돼요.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만으로 만족해도 좋아요. 하나님이 해주신 말씀 중에 이게 있어요. 야, 너 나로 만족 못하냐? 내가 이 우주 만물을 짓고 지구도 만든 그런 창조자인데. 그럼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해야지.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즐겁게 살다 보면 이런저런 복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애절하게 막 뭘 열심히 노력했는데 안 되는 경우가 또 많습니다. 그래서 바짝 엎드리고 하나님 보호 안에 여러분이 잘 사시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이게 저대로 지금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깨달은 점을 이렇게 여러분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